안녕하세요. 오늘은 팝업 2022라는 주제로 여러분들 여기 지금 있는 카드를 만들 거예요. 새해 소망을 담고 새해 다짐을 담는 카드를 만들 겁니다. 저는 양평에서 거주하고 있는 작가 최규자라고 하고요. 오늘 요거 하면서 어떤 소망을 빌어볼 건지, 나 요 이제 새해에 건강을 다짐하고 싶어요. 아니면 난 사랑을 다 나눠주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아니면 공부를 열심히 해볼까 해요. 아니면 열심히 놀까 해요. 라는 개념으로 여러분들이 잡아주면 되겠어요. 지금 요걸 보면 선생님이 지금 교안을 다 새로 짜고 지금 다 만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번도 못 본 형식의 카드가 될 텐데, 저 안에 두 개의 박스가 있어요. 그러니까 선물 박스라고 해도 되고 꿈의 박스라고 해도 되고, 요 박스 안에 여러분들이 자기가 원하는 걸 집어넣으면 돼요. 선생님은 사랑이 줄줄이 들어왔으면 좋겠다. 행복이 줄줄이 들어왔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렇게 하트 모양을 그려서 자른 다음에 이렇게 색깔을 칠해서 장식을 해봤어요. 그리고 여기 요 박스에도 뚜껑을 딱 열면 새로운 뭔가가 나오는데 뭐가 나올까요? 자, 곰인형이 나와요. 나는 곰인형이 갖고 싶어요. 곰인형을 여기다 그려서 넣으면 되고요. 아니야, 나는 로보트를 갖고 싶어. 그럼 로보트를 넣어도 되고요. 아니면 나는 책을 많이 읽을 거야. 그러면 책을 여기다가 그려서 넣어주시면 돼요. 아니면 새해 소망을 해도 되고. 그리고 아니면은 내가 정말 사랑하는 사람한테 새해에 편지를 쓰고 싶어요. 그럼 이 공란에다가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한테, 보내고 싶은 사람한테 자기가 쓰고 싶은 글들을 써서 넣어주시면 이 카드가 완성이 돼요. 그래서 요거를 접어서 다 집어넣으면 얘 다시 원상태로 집어넣어 볼까요? 다시 다 집어넣어서 끈을 이용해서 넣기 때문에 다 들어가요. 이렇게 해서 다 다시 봉해서 집어넣습니다. 놓고 3단 접이로 집어넣어요. 그래서 올해 또 무슨 띠죠? 호랑이. 그것도 검은 호랑이라는데 선생님은 검은 호랑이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서 상상이 사실은 잘 안 가요. 그래서 유튜브를 찾아보기도 하고 인터넷 조사를 해보기도 했는데 뭐 시커매갖고 잘 모르겠어. 호랑이 같은 느낌은 잘 안 들어요. 그래서 이번에 호랑이 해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맨 앞 표지에는 호랑이 모습을 그리면 어떨까? 새해 호랑이를 상징해서 호랑이 모습을 한번 그려보고 그걸 잘라서 색칠을 해서 이렇게 붙이고 장식을 해보는 게 좋겠어요.
그래서 여기는 그래서 선생님이 준비한 게 요 지금 이 검정색 종이가 나왔는데 선생님이 여러 가지 색깔로 여러분들 재단을 해놨어요. 그래서 노란색이 가는 사람도 있을 거고 연두색 아니면 붉은색, 이런 파란색도 갈 수 있고 이런 것처럼 검정색이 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딱 정해서 들어가는 게 아니니까 그거는 신경 쓰지 말고 한번 자유롭게 표현해 보세요. 이거 하이보드라는 골판지를 이용한 앞뒤 다 종이가 붙어있는 골판지 소재예요. 그래서 이걸로 두 장이 필요하고요. 내지로는 선생님이 지금 재단을 다 이렇게 해놨어요. 원래 도화지예요. 다 펼쳐볼까요 한번? 이거는 안 붙었어. 선생님이 이런 식으로 아이디어를 내서 재단을 직접 해서 다 자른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도화지에다가 이 모양으로 이렇게 해서 만든 상태로 선생님이 보내드릴 겁니다. 그럼 이렇게 돼 있는데, 아, 선생님 박스 어떻게 만들어요? 여기 보면 접지 부분에 선생님이 양면 테이프를 다 붙여놨어요. 그래서 만약에 양면 테이프가 안 돼 있어요. 그럼 뭐로 하면 되지? 풀로 붙이면 돼요. 걱정 안 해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접지 부분을 양면 테이프를 떼어서 다 붙이면 박스 두 개가 나올 거고 한 부분은 글 쓰는 공란이 나올 거예요. 거기다 그림을 그려도 됩니다. 그래서 요거랑 자 하이보드지 두 장 요거랑 그 다음에 나는 하트를 그릴 거예요. 그럼 종이를 하트 모양으로 오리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호랑이를 그릴 도화지 한 장이 또 필요해요. 호랑이랑 안에 나는 뭐 로봇을 그릴 거야, 곰돌이를 그릴 거야, 책을 그릴 거야. 여러분들이 그리고 싶은 그림을 그릴 수 있는 도화지 한 장. 그 다음에 하트 같은 거나 나 인형이나 로봇을 끈에다가 붙여서 이 카드 안에다 넣을 거예요. 그러면은 이 끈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여기 부수적인 sparkle 같은 것도 있는데 쓰셔도 되고 안 쓰셔도 되는데 예쁘게 이걸로 다발을 뭘 만들어도 돼요. 아니면 카드, 검정색 카드에 선생님 앞에 재미없어요. 그럼 요거를 붙이시면 되니까 요거는 여러분들 선택사항이고요. 자, 그럼 뭐부터 해볼까요? 선생님 이렇게 만들었는데 뭐부터 할까요? 자, 제일 먼저 해야 될 것, 이 박스를 지금 다 붙여버리면 안에를 칠하기 너무 힘들어요. 안에 부분을 칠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안에를 다 칠하려면 이거를 다 붙인 상태에서 칠하기 너무 힘드니까 안에 들어가는 부분을 먼저 여러분들이 색깔을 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거 칠한 다음에 종이 테이프로 붙여주시면 돼요. 한번 해볼까요? 이거는 크레파스 여러분들 집에 다 있지요? 그래서 크레파스를 이용해서 색칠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선생님이 파스넷 갖고 하나를 한번 해볼게요. 자, 박스가 이렇게 모양이 나올 거예요. 박스가 이렇게 모양이 나오면 뚜껑을 딱 열었을 때 한가운데 이쪽 꼭지점, 이쪽 꼭지점을 생각해서 한가운데 선을 하나 쭉 그려주세요.
안 그려도 돼요. 그냥 통짜로 칠해도 됩니다. 이렇게 선대로 연결을, 자대로 그대로 연결을 하면 여기 큐브 모양으로 면이 3개가 나와요. 거기를 각자 다른 색으로 해도 돼요. 그래서 여기를 한 면을 나 이렇게 칠할 거야. 뚜껑까지 칠해야지. 그러면 여기까지 한꺼번에 칠해 주시면 됩니다. 살살살살 칠해도 되고요. 진하게 칠해도 상관없어. 그건 개인차니까. 근데 나 선생님 박스 안에 무늬를 넣을 거예요. 무늬 넣으셔도 돼요. 줄무늬를 넣으셔도 되고 무늬를 넣어도 되고 꽃무늬를 넣어도 되고. 자, 이런 식으로 하나 들어갑니다. 한쪽 면이 다 됐으면 반대면은 다른 색으로 하면 되겠죠? 다른 색. 무슨 색으로 할까? 노란색과 비슷한 색으로 다른 색으로 하셔도 돼요. 한번 볼까요? 선생님 살색을 써볼까 합니다. 요즘은 파스넷 이런 게 잘 나와서 아토피 있는 친구들도 좋아요. 직접 만지질 않으니까. 옛날에는 손으로 다 만지니까 아토피 친구들 잘 못 썼는데 요즘 이런 게 잘 나와 있어서. 바닥은 안 칠해도 돼요. 안 보이잖아. 굳이 바닥까지 안 칠해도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면을 나눠서 경계 부분만 진하게 처리해 주세요. 그러면 접으면 어떤 모양이 나올까? 한번 볼까? 자, 접으면 자, 박스 열었을 때 양쪽 면이 형성되겠죠. 그 다음에 양면 테이프를 보면 선생님보다 여러분들이 훨씬 더 잘 떼더라고. 떼고 어떻게 붙여주시면 박스 완성. 응? 이런 식으로 박스가 완성될 거예요. 근데 나 이 안에다가 뭘 집어넣을까요? 어떤 걸 그릴지는 그 다음들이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박스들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색깔, 원하는 무늬로 다 그려주시면 돼요. 그래서 만약에 하트 모양은 여러분들 어렵게 생각하지 말아요. 하트는 쉽게 할 수 있어. 난 조금 작은 하트를 할래. 큰 하트가 있으니까 요만하게 해서. 선생님 왜 길게 잘랐을까? 하트 두 개를 만들 거거든. 자, 반을 접어요. 반을 접어서 반을 또 잘라주세요. 이 상태에서 또 지금 두 장이에요. 두 장을 겹친 상태에서 또 반을 접을 겁니다. 자, 접혀 있는 이 부분 있죠? 이쪽 모서리 말고 이 접혀 있는 이 부분, 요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하트를, 선생님은 그냥 하는데 여러분 같은 경우 한번 그려보세요. 쪼개진 반쪽 깨진 하트를 이런 식으로 그려주시고 요거를 그대로 두 개를 잡아서 오려주시면 몇 개가 나와, 하트가? 보나마나 두 개 나오겠지. 이런 식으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자, 하트 두 개가 나왔어요. 여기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모양으로 색깔이나 무늬를 칠해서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한다? 만약에 하트를 할 거라면, 자, 여기 선생님이 하나는 칠해왔어요. 시간상. 자, 요거 선생님은 사인펜으로 했거든? 사인펜으로 하트를 이용해서 하트 문양을 넣었어요. 그래서 위에 붙일 부분 빼고 이 부분에 양면 테이프도 괜찮고요. 집에 풀도 괜찮아요. 근데 지금 빨리 하려면 양면 테이프가 더 낫겠지. 그래서 양면 테이프로 한번 고정을 한 번씩 해주세요. 해주고 띄워주면 돼. 띄어서 어떻게? 뒤에 거 이렇게 하면 지금 뒤가 되게 지저분하잖아. 그래서 두 장이 있는 거야. 뒤를 붙여주시면 돼요. 앞뒤로 그대로 모양 맞게 붙여주시면 뒤도 깔끔하게 나오겠죠. 이거 뒤집어야겠다. 자, 그러면 자, 앞면도 이렇게 나오고 뒷면도 깔끔하게. 뒷면도 칠하고 싶으면 칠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두 장씩 해서 장식을 해주시고, 여기서 보이는 것처럼 뚜껑에다가 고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요거까지 다 됐어요. 선생님, 근데 호랑이 못 그리겠어요 하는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호랑이를 한번 그려볼까 해요. 호랑이 참 무섭지? 선생님, 고양이를 지금 한 마리를 한 명이란다. 버려진 녀석을 데려다가 키우고 있는데, 지금 많이 컸다고 자기가 제일 센 줄 알고 선생님을 자꾸만 상처를 입히고 있네. 호랑이는 더 하겠지? 자, 호랑이 모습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호랑이 어때요? 커다란 고양이 같지요? 굉장히 어떻게 생겼어? 실제로 만나면 너무 무서울 것 같아. 호랑이 특징을 잘 살펴보세요. 고양이랑 무늬가 좀 다르다는 거, 그리고 덩치가 굉장히 크다는 거. 그래서 야, 호랑이 그릴 때 어려울 거 없어요. 우리 재밌게 한번 그려보자. 호랑이 그리는 거 한번 볼까요? 자, 호랑이 얼굴. 선생님이 여기다 크게 그려놓을 거야. 여러분들 잘 보라고 크게 그릴게. 여러분들은 좀 작게, 어디에 맞게? 여기 요 큐브 형태의 육각형에 맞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먼저 타원형을 그려주세요. 자, 타원형 그렸어요. 이게 뭐가 될까? 글쎄. 자, 그 다음에 여기 작은 타원형을 하나, 둘 넣었어요. 선생님 이게 뭐지요? 응? 자, 두 개 넣었어. 그 다음은 어떻게 될까? 작은 타원형을 여기다 또 하나 놔요. 예? 하나 또 놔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부실부실. 여기다가 자, 세 개를 짝 집어넣어요. 그 다음에 아래 또 쪽쪽쪽. 이게 뭐지? 자, 호랑이가 돼가고 있는 건가? 자, 호랑이 눈을 좀 무섭게 그려주면 되는데 여러분들이 순한 호랑이 하려면 순하게 만드셔도 돼요. 자, 코가 없어요. 코. 우와. 여기다가 그려줄 거예요. 고양이보다는 길겠지? 응? 코. 그 다음 밑에 이런 식으로 코 숨 쉬어야 되잖아. 콧구멍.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여기 갈라지는 부분을 길게 해도 되고요. 캐릭터에 따라서 짧은 것도 있어요. 애기같이 나타내려면 짧게 해도 되고 길게 해도 되고, 길면 좀 늙어 보일 거야. 이런 식으로. 이빨이 조금 있어 보이게. 이런 식으로 그리면 간단해요. 그리고 필요 없는 거는 지워버려. 그 다음에 뭘 한다고? 무늬를 넣어주시면 돼요. 어? 우리나라 호랑이처럼 여기 이런 식으로 해서 무늬를 넣고 이쪽 옆에도 이런 식으로 무늬 넣으면 어때? 어렵지 않아요. 그 다음에 수염을 그려주시면 돼요. 걱정 안 해도 되겠죠? 이런 식으로 호랑이를 그려서 여러분들이 색깔을 칠해주세요. 검정 호랑이라면 다 검정색으로 해서 눈만 노란색 같은 걸로 표현을 해주시면 되고요. 나중에 수염 같은 거 아니면 화이트 펜이 있어요. 하얀색이 나오는 펜이 있거든. 그런 펜이 있는 친구는 그걸로 거기 무늬를 넣어주시면 아주 재밌게 나올 겁니다. 근데 선생님 이 테두리 너무 재미없어요. 나 여기 너무 심심해요. 여기는 여러분들 마음대로 호랑이 문양을 그려 넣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요거처럼 선생님처럼 호랑이 발바닥 모양을 그려서 잘라서 붙이셔도 돼요. 이거는 여러분들 마음대로 꾸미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이 소망을 담은 카드에 무엇을 쓰실까요? 선생님 되게 궁금한데 무엇을 썼을까? 무엇을 쓸 예정일까? 이 소망을 담은 편지를 누구한테 또 전하거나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거라면 그걸 받는 사람 되게 기분이 좋을 거예요. 올해 한 해도 건강하고 무탈하게 여러분들 잘 지내길 바라면서 이 소원 카드 여기서 끝낼까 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